경상북도는 이십사일 상주 청소년수련관 대강당에서 경상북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 주관하고 도, 시군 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 회장 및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팔 대 경상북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다. 경북도는 이날 행사에서 지난 사 년간 시군 협의회의 긴밀한 네트워크 구축과 도 평생교육 활성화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해 김용재 육십사 세, 포항 전임 회장에게 도지사 감사패를 수여했다. 제팔 대 회장으로 새롭게 취임한 정영주 오십삼 세, 상주시는 앞으로 이 년간 경북도 협의회장을 역임한다. 한편 경상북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 이하도 협의회는 이천십 년을 시작으로 열일곱 개 시도 중 유일하게 도와 시군 단위로 조직화되어 있다. 현재 약 삼천이백여 명의 회원들이 체계적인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마을 곳곳에서 도민 평생학습을 지원하며 교육 소외 계층 해소에 기여하고 있다. 협의회 회원들은 도와 시군이 운영하는 평생교육지도자 양성과정을 통해 마을 평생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같은 전문적 지식을 습득하고 민간 자격증인 마을교육지도사 일, 이급을 취득 후 활동한다. 이들은 찾아가는 동네 경로당 대학, 어르신 주산경기대회, 어르신 안전골든벨 등 다양하고 특화된 평생교육 사업을 추진하고 자원봉사 활동 수행으로 마을 공동체 회복에도 앞장서고 있다. 정성현 지방시대정책국장은 인사말을 통해 평생교육지도자 회원들이 도민의 행복을 넘어 지역 성장을 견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주셔서 감사드린다. 며 도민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배울 수 있는 평생학습 환경 조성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고 격려했다.
Don't be shy, baby.